음, 지금 플로랄빌리지 앞에 왔고요. 음, 보시면은 이렇게 막 미피샵도 있고, 막 여기 보면 커피에 카푸치노 해가지고 막 커피 막 미피 해주고 있는데 관심 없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는 저런 거 좋아하는데 이번 스케줄은 좀 그 스케줄이 빡세가지고 저런 데서 여유 부릴 시간이 없어요. 빨리 텐진 넘어가기 전에 다 하고, 만약에 여유 시간이 좀 남는다면 그때 이제 버스 터미널 앞에 가서 마음 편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유후인 플로랄 빌리지 예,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뭐 이제 해리포터 그 세계관을 작게 만드는 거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해리포터를 본 적이 없어요. 어? 어쨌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출발을 해볼게요. 이게 막 토토로 인형도 있고 막 많이 있네요. 음. 지금 건물 높이가 지금 딱 보시면 제 키만 해요 거의. 한 이 미터 높이, 어, 다 많고, 음, 규수 푸드 마켓, 규수 음식 팔고 뭐 잡화점 뭐 이런 거 같은데 당연히 패스. 여기 그 진실의 입 같은 게 있네요. 저기 하고 계시는데 저기 뭐, 소, 뭐 원래는 저게 제가 알기로는 저 뭐야 이게 막 거짓말하면은 바로 손이 잘려버린다는 막 그런 건데, 근데 제가 저거 그냥 여기 일본에서는 손금 까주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필요 없습니다. 손금 이런 거 잘 안 믿어요. 너무 좋아하기는 한데, 아, 여기 막 소품샵인데 지금 제가 막 이런 데 다 안 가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저런 데 가면은 막 진짜 나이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막 귀엽고 이런 거는 막, 막 무조건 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막 들어가서 구경하면 장난 아니게 보-, 이제 또 돈을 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 가게 되는. 여기 지금 뭐 토끼가 있다고 하는데, 음, 토끼 있다는데 전혀 보이진 않아요. 집안에 있나? 집안에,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음. <laughs> 귀여워. 아, 확실히 나이 먹고 이렇게 백인 내면은 먹이 이렇게 팔 수 있나 봐요. 근데 뭐, 안 돼. 뭐 하고 있니 너는? 토끼야. 너무 귀엽긴 한데, 음, 토끼란 별명은 별로 갖고 싶지 않은 게 남자의 이제 마음입니다. <laughs>
어, 뭐야, 오리다.
음? 아, 확실히 이게 지금 구경하고 있긴 한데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서 민망하네요. 벌써 한 바퀴 다 돌았고요. 어, 일단은 여기까지만 찍고 저 혼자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석굴적 구경하러 왔다가 이제 보석 이런 건데, 아니 말이야. 아, 천만 원, 이게 천만 원이에요. 아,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기 보시면, 예, 전부 바로 옆에 머리가 있어요. <laughs> 아, 이런 신기한, 오, 조심해야 돼. 이거 한번 깨지면은 <laughs> 나 전재산 털려요, 진짜. 어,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돌다가 뭐 이제 뭐 부엉이나 이런 거 셀카 찍을 수 있는 데는 이제 팔백 엔이었나 아까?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칠백 엔이네요. 칠백 엔, 육천삼백 원 정도에 들어갈 수 있긴 한데, 부엉이가 보여요. 굳이 이렇게 셀카를 찍으면서 이 좁은데, 아, 부엉이 좋아하면 갈만할 것 같긴 한데 저는 굳이 갈 것 같진 않고요. 음, 저기 부엉이 있네. <laughs> 실제로 봤으면 된 거죠. 음. 음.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다른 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귀여워. 다람쥐예요. 이제 유후인 플로랄 그 라운지를 나와서 걷고 있는데, 와, 또 날씨, 하늘은 날씨 갑자기 엄청 좋아요. 비가 분명히 이렇게 눈이 왔다가 또 전 날씨가 엄청 좋네요. 역시 날씨 요정 저한테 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가 방금 나왔던 플로랄 빌리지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딱 날씨 좋아서 이제 한텐 뭐 요노스부 하여튼 옆에 금상고로케, 이게 그렇게 이제 뭐 금상을 받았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 한번 이거 먹어보러 갈 거예요. 왜냐면 <clears throat> 배부르긴 한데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고래 히토츠 고래 치즈 히토츠 구다사이.
이게. 이 よんひゃくえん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보면 웨이팅이 약간 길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바로 들어가서 살 정도니까. 그러고 나서 제 뒤에 한 팀 오셨고, 일단 저는 이제 금상 고로케 받은 금상 고로케와 그리고 칼, 아, 치즈 고로케 샀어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노, 나 노숙이래. 이제 노상으로 해서 먹어볼까 하는데 지금 먹을 만한 위치가 안 보이네요. 약간 골목 이런 데서 딱 먹어야 싹 하는데, 일단 여기 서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나마 이쪽에서 이렇게 그냥 캐리어 세워놓고 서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눈만 안 왔으면 앉아서 이렇게 먹으면 좋을 텐데 근데 뭐 서서 먹는 거지. 그와 이, 이어진 거 없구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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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후추 맛이 좀 강해. 어쨌든 저는 후추를 좋아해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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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후추 맛이 진짜 강해요. 후추 맛이. 근데 음, 맛있긴 해. 근데 약간 보면 후추 그렇게 산 느낌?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많이 먹고. 음. 음, 일단은 제가 봤을 때 후, 후추 고로케라고 보시면 돼요. 뭔가 안에 그 이렇게 다진 게 있긴 한데 좀 더 후추 맛이 진짜 센, 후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먹어보면 추천하고요. 그래 막 다른 카레도, 카레 돈가스래. 시간 카레 고로케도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배불러서 그래도 치즈는 놓칠 수 없기 때문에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생겼고요. 음, 진짜 뭐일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성공. 음, <laughs> 확실히 후추 맛은 나네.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쭉 늘어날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진 않네요. 음, 음. 제가 확실히 치즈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맛있긴 한데 뭔가 치즈 크림 같은 느낌. 치즈 케이크보다는 치즈 크림 느낌이에요. 음, 늘어나진 않아. 음, 늘어나면 먹는 재미도 있었을 텐데 사실 치즈는 풍부하게 있어요. 근데 콜라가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맥주 한 잔 있으면 끝났다. 일단 먹어보고 이제 또 이제 또 걸어 다니면서 다른 데 가보겠습니다. 벌꿀 아이스크림 먹어보고 싶었는데 close 됐어요. 그것도 심지어 제 앞에서 도착하니까는 close가 되네. 아, 금상고로케 나중에 먹을걸.
이거 뭐 방금 close 해갖고, 아, 뭐 너무 아쉽네. 달달하게 달달하게 딱 아이스크림 하나 딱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았는데, 아, 일본 여행이 갑자기 달달해지지가 않는 느낌이에요. 지금 눈은 계속 오고 있는데 날씨가 맑아. 약간 일본 그 뭐라 해야 될까, 응팔처럼 옛날 그 감성 뭐 다 뭐 저거 여러 가지 있다고 하긴 하는데 고민돼요. 지금 그 앞에까지 왔는데 고민이 돼요. 약간 개화기 시대에 막 간 것 같은데, 와, 저 이과 같은 사람 뭐야? 이거 보이세요? 일본가, 일본까지 와서 경주 십원빵을 먹긴 좀 그렇고, 더 웃긴 거 한강라면. <laughs> 일본에서 저거 먹으면 진짜 안 되죠. 근데 일본에서 인기가 많아서 있는 것 같고, 아, 저 작간지 진짜 간지나네요. 따, 아우, 또 얼었다고 지금 와이퍼 세웠는데, 일단 차 리뷰 갑자기 갑자기 한번 해볼까요? 일단 휠은 제가 봤을 때 한 십사, 십오 인치? 타이어를 보면 안 되는데, 보자. 십사 인치네. 보이세요? 십사 인치 휠. 십사 인치 휠에 레드 시트. 운전, 당연히 운전석은 오른쪽, 일본이니까. 어, 핸들이 우드 핸들이라 가벼울 것 같네요. 딱 봐도. 근데 지금 레드 시트 커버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고요. 뒤에는 썬팅이 잘 돼 있는데 지금 뭐 카메라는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시트 상태 안 좋아요. 뭐 타이어는 지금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있어요. 양, 어, 앞뒤 십사 인치에 음, 번호판도 있네. 어, 뭐 생활기스나 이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나름 깔끔하네요. 광도 살짝 낸 것 같긴 한데 확실히 관리를 한 차, 아, 걸렸어요. 여기 지금 도색 다 뜬 거 보이세요? 옆에서 이렇게 보면 도색 다 뜨고 있어요. <laughs> 가쁜 차 리뷰. <laughs> 차 리뷰. 그렇고, 아, 여기 가볼까 말까. 엔 천이백 엔이군요. 그래. 한번 일단은 동전 지갑을 확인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지금 동전 지갑 확인해보니까 돈이 많았어요. 지금 보면 천이백 엔이 충분히 있고, 저 와서, 와서 이제 일본 와서 동전 처음 써보고, 그리고 뭐 해리포터 이런 거 뭐 보고 이러면 재밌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본 왔으니까 일본 옛날 거 봐야 되지 않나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何名様ですか？
ひとりです。
はい。せんにひゃくえん頂戴します。えっと、せん、これマップです。
はい。
よろしければどうぞ。
あ、はい。
マップ。
うん。
裏もあります。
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荷物預かりましょうか？
ん？
荷物。
お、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ごゆっくりどうぞ。
오, 다행히 캐리어를 맡아준다 해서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길이 지금 일단 뭐 지도가 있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 학교인 것 같아요. 오, 뭐야? 오, 이거 진짜 초등학교 때나 있던 막 그런 과학 해우. 아, 심장이고 이게 폐고 이게 간인가? 이게 제일 중요한데. 오, 뭐야? 아, 간이 난 지금 썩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오르간이 있네. 오르간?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되나? 되는지 한번 볼까? 저기 페달이 있네. 되진 않네요. <laughs> 아, 이거 주판 진짜 옛날 거. 크로스라인. 와, 그려져 있어. 국방맨, 식빵맨, 카레빵맨, 도라에몽. 음, 귀여워. 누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에 와서 이분이 쓴 거 같네. 펜 없나? 아우 씨. 손고쿠. 우리나라 손오공인데 고쿠, 고쿠인가 그럴 거예요. 아, 써보고 싶은데 아쉽네. 아, 이렇게 뭐 난로. 음. 아, 뭐라 이거 써있고. 아, 칠판 지우개. 약간 우리나라 감성 느껴지고. 오, 털리고 있어요. 분필가루도 있고. 와, 저는 이거 써, 뭐 배워보진 않았는데 있는 것 같아요. 자, 오, 이게 자인데 그냥 이거 저는 왜 이거 보자마자 회초리 이걸로 맞을 것 같았죠? <laughs> 음, 이게 오르골로 되나? 안 되나? 음. 음. 음, 학교종이 땡땡. 오, 이게 진짜 되네요? 아, 어때요 지금? 어? 시, 실로폰을 학교종이 땡땡땡 치는 나 어떤데? 미쳤지 폰. 그럼 이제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점프선 잠프데스. 오, 그 와중에 옛날 노래 나오고 소니 유에스비 꽂아있네요. 소화전인 것 같은데? 아, 진짜 소화전이야. 어, 뭐야? 가스도 있네요. 레귤레이터.
약간 요런 느낌 좋아요. 음, 음, 얘다. 이렇게 찍어보고, 여기 약간 일본 옛날 전파사 가전제품 막 이런 느낌인데, 밥솥인가 이거? 압력밥솥인 것 같은데? 음, 막 이렇게 있고, 라디오, 냉장고. 이거는 뭘까요? 탈수기인가? 이만 사천칠백 엔. 진짜 하는 건가 이거? 약간 이런 느낌. 아, 옛날 포스터 이렇게 봤네. 뭐야, 옛날 사람같이 하고 인스타나 트위터 뭐야, 오바지. 아, 옛날 카메라들 이렇게 이렇게 쭉 있고요. 와, 이거는 비디오인가 봐요. 마이크도 있고. 이렇게 해서 고프로 미놀타. 와, 제가 예전에 미놀타 산 적이 있거든요. 이런 거. 나 요런 디자인의 미놀타였는데, 아, 너무 좀 신기하네요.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옛날에 카메라 진짜 좋아했었는데 누가 훔쳐간 이후로 이제 카메라는 정 떨어졌고, 아, 어우, 진짜 옛날 일본인데. 아우, 머리 멋있어요. 형, 형님. 형님 약간 깐지 나는데? 어, 여긴 약간 일본식 바 같은 느낌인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뚜리대. 오, 막 이렇게 게임기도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노래 틀고 막 이런 건가? 나 아까 옛날 에피바 같은 느낌이고. 자, 앉아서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아, 도저, 음, 어, 와티스 고레데스 고레구다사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앉아서 어, 옛날 느낌 나고 좋네요. 약간의 이때 여기 일본에 살았으면 이런 느낌이 들었을까요? 근데 뭔가 한편으로 보고 있으면서도 뭔가 조선시대 옛날 일제강점기 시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래서 그렇게 기분 좋으면서도 좋지 않네요. 너무 또 민족 감정이 휩쓸리면 안 되니까. 전화 뭐 있고 뭐, 뭐 공책 뭐 이런 잡지네, 잡지. 어, 옛날 일본 형님 누나들 좀 어, 이렇게 생겼구만. 와우, 씨. 제대로 담배 들고 이렇게 사진 찍고 있네요. 아우, 간지 형님. 진정한 농사꾼 느낌. 이렇게 거울 쭈르륵 있네요. 음. <laughs> 옛날 유머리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오, 어우, 간지 작살이세요, 형님. 어, 문신 딱, 반팔 문신 딱 따시고, 가슴을 안 따셨네, 아쉽게. 어, 날카로운 거 보면서 칼. 개다 아쉽고. 아, 깐지납니다. 형님, 멋있어요. 형님, 멋있습니다. 원따봉.
약간 이렇게 있고 다 가짜라서 이렇게 열리진 않아요. 아, 뭔가 다 느낌 있네. 사이마시아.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문 부셔버렸어. 문 부셔버렸어. 도망가. 도망쳐. 뭐가 딱히 있지 않네요. 자전거 이거 약간 싸라, 싸라식 자전거 같은데. 아, 영화 같은데. 아. 뭐야 아줌마, 이 크림 뭔데? 이게 파친코인가 봐요. 이게 뭔가 돈 넣으면 진짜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슬롯머신 맥스베트. 오, 된다. 푸시. 아, 핫, 핫. 뭐라는 거야? 맥스. 남자 맥스베트. 그리고 하이. 아, 하이. 부채를 꽂아. 아, 오, 될 것 같은데? 하이. 아, 심했다. 심했다 맞네. 아, 재밌네요. 오, 이것도 된다. 자, 갑니다. Let's get it. Get it. 아이, 아, 될리 없지. 한 번 더. Next bet. 하이. 삼 bet. 이걸로 하자. 맞춰보겠습니다. 하이, 하이, 하이. 아이씨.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한번 해본다. 하이, 하이, 하이. 샤, 이거, 이거, 씨. 아쉽네. Next bet. 이번 간다. 다시. 하이, 하이. 오, 될 것 같아. 하이. 아, 아, 올려줘. 다시. 하이, 하이, 하이. 아이씨. 저는 지금 유노, 유노츠보 거리 왔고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핸드폰이, 아, 보시면은 지금 액정이 가운데 금 가고 지금 점점 벌어지고 있거든요. 예전에도 한번 이래본 적 있는데 이러다가 이제 액정이 나가버려요. 한국이면 그냥 가서 고치면 되는데 지금 일본이니까 너무 걱정이 많고, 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떻게든 되겠죠. 일단 뭐 무사히 텐진만 가면 되고 핸드폰은 되도록 안 열어볼 생각입니다. 아, 암울합니다. 슬퍼요. 지금 너무 슬픕니다. 마카시마 효조 커피 두고. <laughs> 방금 일본인이 안녕을 어? 브이를 해줬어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저희는 뭐 이렇게 신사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멘탈이 돌아오지 않으면 나 와서 즐겨야 되는데 괜찮겠지 괜찮겠지 긍정적이 많이 달려있는데 핸드폰은 없으면 진짜 끝나니까 그래도 일단 마저 구경합니다. 사람이 진짜 많아요. 아, 여기도 금상고로케인데 지금 그 버스 투어가 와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이 갑자기 웨이팅이 엄청 길어졌어요. 맞죠? 아까 저는 바로 줄 하나도 없을 때 바로 들어가서 먹었는데 역시 사람은 눈치 타이밍, 눈치 타이밍으로 다 진짜 다 잘 즐기고 하는데 중요한 건 핸드폰이 맛이 갔다는 거. 아, 일단은 그래서 저 뭐야 고속버스 터미널 쪽으로 일단 가면서 구경하면서 가고 있긴 한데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하나 이렇게 사고 싶기도 하고 막 이런 거 많은데 그 머릿속에 멘탈이 없어져요. 지금 아예 없어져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슬프네요. 슬퍼. 일단은 그래도 완전히 망가진 건 아닌데 지금 무서워서 핸드폰을 못 열어보고 있어. 언젠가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하고 있으니까 <laughs> 지금 아까 핸드폰 얘기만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또 이 또한 여행의 맛이니까 어떻게든 헤쳐나가겠죠? 네, 저, 저는 지금 립밤을 사러 왔는데 큰일이다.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딱 봐도 이쪽인 것 같은데, 어? 봐도 이쪽이 맞는 것 같죠? 음, 일단은 구매를 해보겠습니다.